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셨죠? 하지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간헐적 단식 진짜 도움이 되는 방법일까요? 오늘은 이 다이어트 방식의 진실과 오해를 확실히 정리해드립니다. 일. 간헐적 단식이란? 먼저 간헐적 단식이 뭔지 간단히 알아볼게요. 간헐적 단식은 말 그대로 일정 시간 동안은 먹고 일정 시간은 먹지 않는 식사 방식이에요. 가장 흔한 방식은 십이, 팔, 하루 열여섯 시간 공복, 여덟 시간 식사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오전 열한 시에 첫 끼를 먹고 저녁 일곱 시에 마지막 식사를 하면 그 이후로는 물이나 무칼로리 음료만 마시는 거죠. 이 방식의 핵심은 칼로리 제한보다는 공복 상태를 길게 유지함으로써 몸이 지방을 더 잘 태우도록 유도하는 거예요. 이 간헐적 단식의 과학적 효과. 그렇다면 과학적으로 간헐적 단식은 효과가 있을까요? 첫 번째, 인슐린 민감도 개선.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인슐린 수치가 낮아져 지방 연소가 촉진돼요. 특히 당뇨 전 단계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체중 감소. 식사 시간을 줄이면 자연스럽게 총 섭취 칼로리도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요. 또한 몸이 에너지원으로 전-, 저장된 지방을 사용하게 되죠. 세포 재생과 노화 방지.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 오토파지라는 과정이 촉진돼요. 이는 손상된 세포를 스스로 청소하는 작용으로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삼. 하지만 오해도 많습니다. 이쯤에서 중요한 이야기, 간헐적 단식이 마치 기적의 다이어트처럼 알려져 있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단식 시간만 지키면 무조건 살 빠진다? 아니에요. 공복 시간만 신경 쓰고 식사 시간에 폭식하거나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오히려 체중이 늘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하면 되는 다이어트? 물론 아닙니다. 간헐적 단식은 임신 중이거나 당뇨병이 있는 분, 저혈당이 자주 오는 분들에게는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꼭 전문가 상담 후 시도하세요. 운동은 안 해도 된다? 절대 아닙니다. 단식만으로 살을 빼면 근육량이 줄어들기 쉬워요. 기초 대사량이 낮아지면 요요 현상이 더 쉽게 올 수 있죠. 사. 간헐적 단식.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 그럼 간헐적 단식을 건강하게 잘 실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처음에는 십이부터 열네 시간 공복부터 시작해보세요. 너무 급하게 열여섯 시간 공복에 도전하지 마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둘째, 식사 시간엔 영양을 균형 있게 섭취하세요. 단백질, 식이섬유, 건강한 지방 위주의 식단이 좋습니다. 정제 탄수화물, 가공식품은 피해주세요. 셋째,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공복 시간 중 물, 허브차, 블랙커피 등은 마셔도 괜찮아요. 탈수를 막고 공복감을 줄여줍니다. 넷째, 운동은 가볍게라도 꾸준히 해야 합니다. 근육을 유지하면서 체지방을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간헐적 단식은 분명 많은 분들에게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무조건 따라하기보다는 자신의 몸 상태, 생활 패턴에 맞게 똑똑하게 실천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굶지 않고 억지로 참지 않고 몸에 맞는 방식으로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면 간헐적 단식도 하나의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